본 컨텐츠의 원문은 쎄듀 출판사에 그 저작권이 있습니다. 천일문 고등 그래머 유닛 스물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should의 특별한 쓰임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합니다. 시험에 진짜 자주 나오는 패턴이에요. 오늘 거 정말 중요합니다. 어, 자, 동사들 중에서 이렇게 밑에 표를 먼저 볼게요. 주장하다, 명령하다, 요구하다, 제안하다 이런 동사들이 있어. 그래서 앞글자를 조금 순서를 바꿔가지고 주요 명제 동사들 이렇게 외우면 조금 쉬워요. 어, 주장하다, 요구하다, 어, 명령하다, 제안하다 이런 동사들이 있거든요. 앞으로 여러분 이 동사에 되게 익숙해져야 돼. 보세요. 주장하다, insist, 따라해보세요. insist. 명령하다는 order, command, order, command. 요구하다, ask, demand, request, require. Ask, demand, request, require. 제안하다, suggest, propose, suggest, propose. 자, 뭐 권고하다, recommend, 추천하다도 되죠. 자, 충고하다, advise. 약간 다 느낌이 비슷하죠. 음, 이런 동사들은요, that절을 목적어로 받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주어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주요 명제 동사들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요 that절, 우리 명사절 that절이 목적어로 쓰이는 경우 있죠. that절이 이렇게 목적어로 쓰이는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그럴 때 이렇게 요런 동사들이 that절이 목적어로 쓸 때 요 that절 안이 뭔가 좀 당위성을 나타낼 때가 있어요. 당위성. 뭐뭐 해야 한다라고 주장한다. 뭐뭐 해야 한다라고 요구한다. 뭐뭐 해야 한다라고 권고한다. 이런 식으로 뭔가 의무의 느낌이 들어간 그럴 때 요 주어와 동사 사이에 조동사 should를 이렇게 많이 사용을 하거든요. 알겠죠? 그 문제는 뭐냐면 이 should를 그냥 써줘도 되지만 상당히 많은 경우에 이 should가 생략된 채로 나옵니다. 이러면서 여러분이 잘 봐야 될 게 많아요. 자, 기본 이론 이해했어요? 주어 다음에 주요 명제 동사들 밑에 있는 동사들이에요. 요게 나온 다음에 that절이 목적어로 나오는데 이 that절이 당위성을 지니는 경우가 많다. 그때는 동사 뒤에다가 should를 써줘, 아, 동사 앞에다가 조동사 should를 써줘야 되는데 실제로는 이 should가 생략된 채로 많이 나온다. 자, 선생님이 쉬운 문제 가지고 어떤 식으로 문제가 나오는지 설명해 줄게요. 예를 들어서 내가 제안했어요. I suggested. 제안했어요. 그 다음에 that 이하를 제안했어요. 자, 그 사람의 얼굴을 보니까 너무 피곤해 보여. 그가 집에 가야 한다라고 제안했어요. 그러면 that 다음에 he should 쓴다고 그랬죠? Should go home. 자, 이런 정도는 문제가 어렵지 않죠. 그죠? 그런데 봐봐. 이 should를 생략해 봐봐. 그럼 어떻게 돼? I suggested he go home이 나오잖아요. 여기서부터 이거 맞는 문장인데, 어, 선생님 이상해요. He 다음에요. 앞에가 과거니까 이거 went로 바꿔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땡이야. Went 쓰면 내가 수일, 뭐야, 이게 시제일치 시켜준다고 went 쓰면 땡입니다.
알겠지? 그리고 또 어 선생님, 이거요. he니까 삼 인칭 단수니까 이거 goes 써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땡이에요. 어떤 식으로 문제 나오는지 알겠죠? 이게 이 구조가 should가 생략된 주요 명제 동사의 쓰임인 걸 알지 못하면 어, 이렇게 써버린단 말이야. I suggested that he went home. I suggest that he goes home. 이렇게 써버리는데 그러면 안 돼. 그냥 go home이 맞아. 알겠죠? 왜냐면 이거는 should가 생략된 형태니까. 문제 나오기 딱 좋겠죠? 자, 그래서 요거를 문제를 접근하고 또 해결할 때는 첫 번째, 앞에 쓰인 동사가 주요 명제 동사인지 확인. 이걸 먼저 확인을 하는 게 먼저 필요겠죠. 근데 두 번째 한 단계를 더 해야 돼요. 주요 명제 동사를 쓴다고 무조건 여기 should가 들어가는 건 아니거든요. 이 that절 부분이 당위성을 나타내는 의미인지 확인. 왜냐면 그냥 단순한 팩트가 들어갈 때는 굳이 should 이런 거 안 쓰고 원래 쓰는 대로 뭐 went나 goes나 이런 거 쓸 수 있거든. 당위성을 나타낼 때만 어, 의무의 느낌을 나타낼 때만 요게 적용이 되는 거예요. 요거 두 단계를 잘 확인해 줘야 됩니다. 알겠죠? 자, 그럼 예문을 보면서 확인해 볼게요. 자, 수의사는 제안을 했어요. 자, that 이하를 일단 제안을 했겠죠. 내가 걸어, 아, 이거는 걷다가 아니라 산책시키다가 맞겠네. 산책시켜야 한다고. 나의 강아지를 규칙적으로. 자, 당위성이 들어가는 거니까 should 생략되는 거 맞죠? 그죠? 요거를 내가 시제 맞춰준다고 해서 어, the vet suggested that I walked 이런 거 쓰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자, 계속해서 예문 봅니다. 그는 주장해요. 뭐라고 주장하냐면 학생들이 생각해야 한다고. 뭐에 대해서? About their interest. 그들의 흥미 관심사에 대해서. 뭐 하기 전에? Before choosing their careers. 그치? 직업을 선택하기 전에. 그러면 요거는 당위성, 해석을 해보니까 당위성을 나타내는 의미가 맞으니까 should가 생략된 구조가 맞죠. 그죠? 이렇게 동사 원형이 와도 이거 맞다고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두 번째는 그녀의 아버지는 자, recommended 추천했다, 제안했다, 권고했다 라는 뜻이죠. 어, 권고하셨다, 어, 추천하셨다. that 이하를 추천하셨죠. 그녀가 사야 한다고, 어, 친환경 차를 사야 한다고 추천해 주셨다. 자, 그럼 이것도 당위성을 나타내는 거니까 should가 생략된 buy 동사 원형이 오는 게 맞아요. should를 넣어도 뭐 틀린 건 아니고요. 그래서 요거를 뭐 buys, 아, 삼 인칭 단수니까 buys 이런 거 쓰면 맞다 틀리다? 틀리다. 그리고 앞에가 과거니까 여기도 과거로 맞춰준다고 막 bought 이런 거 쓰면 맞다 틀리다? 틀리다. 요게 시험 포인트로 잘 나온단 말이에요. 그런데 주의사항이 있죠. 별표 하나만 해주세요. 선생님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that절의 내용이 당위성이 아닐 수도 있어. 그냥 단순 사실일 수가 있어. 그때는 굳이 should 동사원형 요거 안 써요.
알겠죠? 예를 들면 봐봐. 똑같은 suggest야. 자, her long silence. 그녀의 오랜 침묵은 암시한다. 어, 이거는 그냥 사실이야. 그녀가 동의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암시한다. 친구의 의견에 동의하지 않는다라는 걸 암시한다. 이거는 뭐 해야 한다라는 should 이런 거 필요 없잖아. 그죠? 그럴 때는 그냥 바로 she 다음에 어, agrees라고 그냥 음, 삼 인칭 단수 이렇게 s 표현해서 올 수 있단 말이에요. should disagree나 생략돼서 그냥 disagree 오면 안 돼요. 그래서 이거는 해석을 해봐야 됩니다. That절, 선생님 그래서 두 단계를 파악하라 그랬죠. 첫 번째는 주요 명제 동사인지 확인하고요. 두 번째는 that절이 당위성을 가지고 있는지 의무의 느낌인지 요것도 확인해 줘야 돼요. 그럴 때 이 법칙이 적용이 되는 겁니다. 자, 조금 어렵죠? 어떤 식으로 문제가 나오는지 우리 문제를 풀어보면서 좀 더 어, 확실하게 잡아가도록 하겠습니다. A 문제 한번 쭉 풀어보세요. 시작! 자, 일 번. 직원들은 demand 하면 요구한다라는 뜻이죠. 요구한다. that 이하를 요구했는데 일단 주요 명제 동사 확인됐고요. 자, 회사가 그들의 이 salary 하면 월급이죠. 월급을 increase, 향상시켜야 한다고 요구한다. 이건 당위성 맞죠? 그죠? that절 이하가 당위성인지 지금 두 번째 판단을 해보고 있는 거야. 그러면 이거는 increases라고 삼 인칭 단수니까 s 쓰는 거 맞아 틀려? 틀리죠. 당위성일 때는 어떻게? should increase인데 should가 생략된 동사 원형 그냥 increase 써야 돼요. 자, 두 번째. 나는 자, recommend 권고하다라는 뜻이죠. 권고한다. that 이하를 권고한다. 자, 당위성인지 아닌지 판단해 봅시다. 너가 should reduce 줄여야 된다는 거죠. monthly expenditure 어, 매월 그 지출, 월간 지출을 줄여야 한다라고 권고한다. 이거 당위성 맞네요. 그러면 should reduce 쓰는 것도 맞고 should를 생략해서 그냥 reduce 쓰는 것도 맞고 맞네요. 자, 세 번째 문제. 우리의 매니저는 어, advised 제안했다, 충고했다 라는 뜻이죠. 또 that 이하를 충고했어. 그럼 일단은 주요 명제 동사는 확인됐어요. that절 이하가 당위성을 나타낼 때는 이게 맞는 거고 또 당위성이 없을 때는 앞에 시제 맞춰줘야 되니까 그냥 took로 가는 거고. 그죠? 근데 보자. 내가 어 휴가를 가야 한다고. For better performance, 더 나은 그 성과를 나타내기 위해서는 휴가를 가야 한다고 어, 추천했다, 권고했다, 조언했다. 어, 그러면 맞죠, 이거는. 그지? 내가 가야 하는 거지. 의무지. 이 당위성이 들어갔죠? 그래서 should take 해도 되고 그냥 take 해도 되고요. 맞습니다. 자, 사 번 같은 경우 별표 하나 해주세요. 자, suspect는 용의자고, 자, fraud 하면 사, 사기거든요. 사기. 사기 사건의 그 용의자.
는 주장했다. 어, 일단 주요 명제 동사 다음에 that 오는 건 확인은 했어요. 자, 그런데 뒤에를 보니까 he was innocent. innocent가 무죄인, 결백한 이라는 뜻인데 결백해야 한다고 이런 당위성을 나타내나요? 아니죠. 이건 그냥 단순한 팩트, 사실을 나타내는 거죠. 그럼 이거를 should be로 쓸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럼 앞에가 과거니까 여기 뒤에도 과거를 맞춰주는 게 맞습니다. 여기는 당위성이 아니에요. 그죠? 나머지 세 개는 당위성을 나타내는 that절 안이 당위성을 나타내는 표현이기 때문에 어, should 동사원형 이렇게 쓰는 게 맞지만 이건 당위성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과거, 앞에 시제대로 그냥 과거 쓰는 거 이게 맞습니다. 그래서 주요 명제 동사들이 보인다고 해서 반사적으로 무조건 뒤에를 동사 원형으로 맞추고 그러면 안 돼요. 당위성 판단도 해줘야 돼요. 자, 이제 조금씩 감이 오죠. 자, B도 한번 잘 풀어봅니다. that절이 당위성을 나타내는지 안 나타내는지 그 부분을 자세히 살피면 잘 풀려요. 시작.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일 번. 우리 부모님은 제안하셨어요. that절. 일단 주요 명제 동사 확인 됐고요. 자, 여기 당위성 나타내나요? 내가 상담해야 하는 거 맞죠? 당위성이죠. 내 성적에 대해서 선생님과 상담을 해야 한다라고 제안하셨다. 그러면 should 동사원형, should가 생략된 동사원형. 자, 이 번도 잘 기능하는 민주주의가 주어입니다. 요구합니다. 자, 일단 주요 명제 동사 확인됐고요. that절 나오죠? 그러면 that절을 보니까 미디어가 균형 잡힌 정보를 사람들에게 제공해야 한다고 요구한다. 맞네요. 당위성이네요. should 빠지고 동사 원형 써도 맞고요. 자, 삼 번 연구자들은 제안한다. 뭐 이렇게 보여준다, 말한다도 괜찮아요. 자, 규칙적인 운동이 어, help prevent depression 하면 우울증이거든요. 우울증 예방에 도움이 된다고 말한다. 요거는 단순 팩트네. 요거 당위성 아니네. 그쵸? 그러면 그냥 삼 인칭 단수 helps가 맞습니다. 주어에 맞춰서, 그치? that절 안에 주어인 여기에 맞춰서. 이거는, 이거 규칙적인 운동이 우울증 예방에 도움이 되어야 한다. 이거 이상하죠? 당위성 써버리면 이상하죠? 이건 그냥 단순 팩트입니다. 이건 당위성 X라고 적어보세요. 그렇기 때문에 주어가 삼 인칭 단수니까 맞춰서 helps 쓰는 게 맞습니다. 요런 것들을 좀 주의해줘야 돼요. 알겠죠? 자, 사 번. 그 설명서는 명령한다, 지시한다, that절 이하를 지시한다. 일단 주요 명제 동사 확인됐고요. 자, 환자인데 이 환자인데 무슨 환자야? With high blood pressure, 고혈압을 가진 환자들이죠. 환자들이 이 약을 먹어야 한다고 지시한다. 당위성 맞네요. 여긴 그러면 takes 해버리면 돼, 안 돼? 삼 인칭 단수라고 takes 해버리면 돼, 안 돼? 안 돼요. 여긴 당위성이야. should take인데 should 뺀 take 동사 원형 들어가야 돼요.
자, 오 번. 정부 지시사항은 규정운도 괜찮고요. regulation. 명령한다, 지시한다. that 이하를. 자, 일단 command 주요 명제 동사 확인됐는데, 자, 설탕 content는 어, 함량이죠. 설탕 함량이 자, 리스트 되어야 한다는 거지. 표시되어야 한다는 거지. 당위성 맞습니다. 그래서 should be listed인데 어, should를 뺀 be listed가 맞습니다. 어디에 표시되어야 돼요? At the top of the food product label. At the top이니까 상단이죠. 자, 음식의 레, 그 라벨의 상단에 표시되어야 한다고 지시했지. 정부 규제 사항이. 그래서 이거를 주요 명제가 생략된 동사인 걸 모르면 선생님, the sugar content be listed, 어, 뭔가 비동사가 이상한데요. 이럴 수 있는데 이거 맞는 문장이다, 틀린 문장이다? 맞는 문장이다. should가 생략된 be 이렇게 쓴 수동태로 쓰인 게 맞다라는 거예요. 자, 다시 정리합니다. 우리 주요 명제 동사들 한 번만 더 읽어볼게요. insist, order, command. 자, 요구하다, ask, demand, request, require. 자, 제안하다는 suggest, propose, 권고하다, recommend, advise까지. 이런 거를 우리가 이제 좀 간략하게 주요 명제 동사들이라고, 동사들이라고 말하기로 했죠. 근데 그건 어떤 식으로 써요? 주요 명제 동사는 뒤에 that절을 목적으로 오는데 이 that절 안이 당위성을 나타낼 때는 should를 쓰고 동사 원형을 쓰거나 should가 빠진 채 동사 원형이 써지더라. 그런데 이거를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첫 번째 주요 명제 동사 확인을 한 다음에 두 번째 that절 안에서의 당위성 확인도 해줘야 된다. 왜냐하면 당위성이 들어가지 않는 경우에는 이 법칙이 적용되지 않는다라고 잘 정리해줘야 됩니다. 오늘 했던 파트 시험에 굉장히 자주 나오고요. 지금 예문들이 너무 좋거든요. 이 예문들 꼭 여러분 머릿속에 암기했으면 좋겠어요. 여러 번 읽어보고 우리 또 부교재 워크시트 잘 활용해서 훈련 잘 해줘야 됩니다. 훈련이 정석일 때 우리 실력이 늘어납니다.